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번 떡볶 종 제가 만든 종이로 한번 떡볶이를 만들어 볼게요. 일단 그를 올려주고 이렇게 끼릭 이렇게 깔고 있으니까 일단 소금은 치워줄게요. 어 이제 소스 소스 소스를 딱딱딱딱딱딱딱. 아이고, 소스가 이렇게 됐네. 아, 뜨거. 일단 이제 재료들을 넣어줄게. 이 냉장고에서 땅 이렇게 재료를 이렇게 소시지, 비엔나, 비엔나 추가, 떡볶이, 떡볶이, 파, 파는 먹을 만큼 잘라줘야 돼요.
잘라, 파를.
동생 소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.
파를 왜 잘라?
아니, 조용히 하라고. 에휴, 진짜 저 동생은 정말 그래요. 저희 동생은 제가 찍을 때만 와요. 아유, 정말 좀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. 아우, 진짜. 이렇게 먹을 만큼 잘라주고 양파,
이건 떡, 이건 떡볶이야.
양파도 반으로. 자, 그리고 이제 이 계란을 반으로 딱.
이건 뭐야? 응?
계란, 계란도 넣어주면 이제 마지막으로 소금을 넣어줄 거예요.
응. 소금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됐다, 이제 딱. 와, 맛있겠다. 맛있는 떡볶이가 됐어요. 일단 계란을 먼저 먹어볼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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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다 먹었다. 냉장고에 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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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거 여기에 어딨어?
맛있어요.
어딨어? 여기에.
아, 근데 갑자기 진짜 떡볶이가 먹고 싶어요. 그러면 안녕. 다음은 종이 먹방을, 종이놀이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